네, 아빠.
사진 좀 찍을게요.
우선 애기 발찌 먼저 한 번만 확인하실까요?
네.
위에 오늘 2022년 3월 8일 홍세영님 제왕절개 하셨고요.
네.
7시 37분에 나왔어요, 아빠.
네네.
남자애 3.36kg.
아, 이쁘네요.
응. <laughs> 요거는 나중에 아가 면회할 때 필요한 거라서 아빠가 잘 가지고 계시고 우선 타서 사진 찍을게요.
네. 한 번만, 아, 타요? 네.
예, 저기 9층이 신생아실이라서 우선 올라오셔서 보시면 아빠 양쪽 발에 같은 발찌로 채웠거든요. 네, 한번 확인하시고 사진 찍으세요.
네네. 네.
그죠? 네.
어우,
풍선 불고 있어. <laughs> 좀 힘들지. 최대한 가까이. 아이.
아이, 왜 울어?
울어야 폐활량도 좋아지고 건강한 거예요.
아, 건강해요?
네, 잘 울고 왔네요. 네, 벌써 왔어. 한 번 더 보시고.
네.
이제 아가 목욕 시켜서 아빠 다시 보여드릴 거예요.
네.